꼭 그만큼. 박영권. 낮추면 낮출수록 깊어만 가는 물길, 흘리고 흘렀어도 넓어만 지는 강물, 베푸니 베푼 그만큼 깊고 넓은 사랑아, 채근하지 않아도 제곡수로 흐르고 굽이친 여울 물길 엉킬 줄도 모르나 찬 만큼 비우려드는 한결같은 그 사랑. 자화상 박영권. 보름물의 미소에 덧칠하는 흑색 모반, 흘림채로 그어놓은 미간의 골진 붓질, 아직도 못다 그린 채 주름살로 남은 생, 허기진 내 영혼이 낙숫물에 밤잠 설쳐 맺을 듯 맺지 못한 마지막 싯귀 한 줄, 어쩌나 못단 이룬 꿈 설레임만 사름사름. 침선 박영권. 바늘결의 실타래가 침선판에 놀아나니 새요각시 보금자리 가시벗이 사랑으로 청홍실 엮어낸 사랑 봉황되어 나르네. 교두각시 춤사위엔 인화부인 장단치고 울낭자 나랫짓에 묻어나는 자주 끝동, 기다래 살포시 앉은 다소곳한 옷고름, 공고르기 휘모리에 소매자락 흥겨우나 늘어진 치마폭에 수줍음을 감추고 벗언코 긴 목 늘여서 임을 맞아 나선다.
길동무 박영권. 세월의 안주 속에 일탈로 만난 시조. 늦깎이에 버겁고 낯설었던 시숲의 넋. 언제나 그 자리에서 새로운 싹 틔우리. 쉬어가 보채서 새로운 나 찾아내며 보습으로 갈고 닦아 일항마다 함께 가는 온전한 삶의 전환점, 새로 만난 길동무. 바람같이 산란해요. 박영권. 시린 땀을 온몸으로 씻어주는 마파람. 소리 없는 칭찬으로 풀들을 춤추게 한 무소유 바람결 따라 흔적 없이 산란해요. 향긋한 냄새나 요염한 색깔 있나요? 맨손으로 민들레 홀씨 실어 나르며 생색도 낼 줄 모르고 마냥 펴는 은총의 샘. 오만하지 않아서 그림자도 안 남기고 온 누리를 종횡무진 누비는 신바람은 자유로운 것이 아니라 얽매이지 않았을 뿐 보호색이 없어도 드러나지 않아요. 비구름이 보채도 서두르지 않고요. 한 가슴 가득 찬 바람 남김없이 산란해요. 성황당 박영권. 동구밖 마을 어귀 당산나무 지날 때 청적 황백 흑 오방색 바람소리 스산하고 마을터 지켜준다는 서낭신을 모셔둔 곳. 정초에 택일하여 서낭제 올려줘도 머리끝이 쭈뼛하고 등골이 오싹하여 걸음아 날 살려다오. 줄다름칠 치던 길.
우리 집 소묘 박영권. 햇볕도 졸고 있는 고즈넉한 반나절. 단조의 뻐꾸기 울음소리 심금을 울리고 오늘도 소소한 일상 속으로 깊어만 간다. 참새들 떼로 몰려와 똥도 싸고 모이도 먹고 때같이 산비둘기 덩달아 날아드는 텃새들의 도래지. 호랑나비, 공장나비, 신선나비들이 일벌들과 다투어 군무로 휘모리 장단을 연출하는 중. 초봄에는 달래냉이 민들레, 사월 되면 망초 진달래 가정의 달, 오월이면 남편이 좋아하는 목단, 멋진 그라데이션의 붓꽃이 만발하여 선물하기 바쁘다. 해돋이엔 해바라기, 해넘이엔 달맞이꽃 피고 지는 우리 집 정원은 풀밭인 듯 꽃밭인 듯 가지마다 시를 쓰고 날개마다 붓을 드니 나 또한 한 줄기 잡초 푸른 시를 쓰려나. 무지개 비밀 박영권. 누가 누가 무지개 그리는 순서 알까? 그건 그건 물방울만 알고 있는 일급 비밀. 보, 남, 파, 초, 노, 주황, 빨간색은 맨 나중에. 그럼 그럼 지울 때는 어떤 색이 먼저일까? 그것 또한 햇빛만 알고 있는 비밀이지. 지울 땐 빨간색부터 슬그머니 사라지지. 무지개의 모양은 정말로 반원일까? 아니 아니, 그것도 둥근 지구 특급 비밀. 일부만 볼 수 있어서 포물선을 그리지. 박영권 시조 선집 중에서.